안녕하세요, 여러분. 베트남 언론, 박항서 감독 캄보디아 부임설에 화들짝 한가고 싶다고 했어. 베트남을 대표하는 유력한 뉴스 플랫폼인 더 타오 247부는 최근 지난 23일 한국 시간 박항서 이전 베트남 축구 대표팀의 감독 자리에 있었던 인물이 캄보디아 축구 대표팀의 감독과 같은 위치로 옮겨가게 될 것이라는 확산되고 있는 소문에 대한 사실 여부를 엄정한 태도로 부인하였다. 이런 상황을 밝히면서 해당 소문 또는 루머가 일부에서 퍼져 있긴 했지만 실제로 캄보디아 축구연맹의 입장을 공식적으로 들여다보면 이를 부인하는 것이 더욱 타당하다라는 입장을 어필했다. 캄보디아는 항상 축구 강국의 꿈을 품고 성장 의지를 가지고 있었지만 많이 아쉽게도 이 목표를 달성해 나가는 데에는 여러 가지 힘들게 하는 난관을 유감스럽게도 접하게 되었다. 특히 2026년 국제축구연맹 피파에 의해 개지르게 된 북중미 월드컵 1차 예선에서 파키스탄으로부터 치명적인 패배를 당한 것이 생각나는데 그로 인해 조기의 대회에서 탈락하게 되는 안타까운 결과를 맞게 된 것이다. 현재 팀의 지휘권을 잡고 있는 펠릭스 달마스 감독은 이로 인해 쌀개의 비판과 큰 부담을 마주치게 됐다. 펠릭스 달마스 감독이 게임에서 발생한 실패로 인해 큰 부담을 안게 되는 중 많은 이들로부터 캄보디아 축구연맹이 그를 보고 감독 자리에서 승진하고 새로운 감독을 찾고 있을 것이라는 루머가 꾸준히 나오기 시작했다. 이렇게 하나배는 루머 중에서도 과연 특히 박항서 감독의 이름이 공동 주목을 받았다. 박항서 감독은 동남아 축구계에서 높은 인지도를 자랑하는 함께 높은 위치에 서 있었다. 그는 2018년 베트남 축구대표팀에 입성한 후 이 팀을 선두로 이끌어 AFF컵에서 1회 우승하고 SEA 게임즈에서는 금메달을 2회나 획득하게 만든 인물로 그의 성과를 보면 놀라운 것이 역시 많다. 물론 그리고 박항서 감독은 이전에 베트남 축구팀을 지도하는 동안 2022 피파 카타르 월드컵에서 사상 첫 번째 3차 예선에 막빠르게 진출하게 이끈 인물이기도 하다. 그러니 그의 떠난 후 2023년 1월에 베트남 축구팀은 이전만큼 좋은 모습을 보이지 못함에 슬펐다. 이러한 상황들이 겹치는 동안 박항서 감독이 이끌었던 역대 기록과 성과에 대한 평가와 그에 대한 찬사와 신뢰도 계속해서 더욱 높아져 갔다. 이와 같은 배경을 가지고 여러 추측들이 제기되었는데 그중 하나가 바로 캄보디아 축구팀의 감독 자리가 박항서에게 넘어갈 것이라는 것이었다. 그러나 더 타오 247부는 이 제기된 루머가 사실이 아니며 그 대신 사실이 아님을 강력하게 공식적으로 전했다. 캄보디아 축구연맹은 감독 교체를 고려하였고 사무총장인 케오 사레스가 직접 박항서 감독 부임설을 부인하였다는 설명을 뒷받침으로 전했다.
더욱이 더 타오 247부는 이어서 박항서 감독이 베트남을 떠나고 나서 어떤 팀의 제안도 받아들이지 않았다라고 말하면서 박항서 감독의 진짜 현 상황에 대해 설명하였고 그를 통해 더욱 명확한 이미지를 제공하였다. 그래서 이를 통해 박항서 감독에게도 여전히 감독직에 대한 애정이 남아있지만 그는 현재 한국에서의 활동을 가장 중요하게 여기는 등 주의를 끌고 있다라며 그가 급하게 다른 동남아 국가로 옮겨가지 않을 것이라는 기대를 발표하였다. 우리의 다음 뉴스는 한국과 한일 월드컵 16강, VAR 있었다면 다른 결과 방한했던 이 레전드 토티, 도쿄서 억울하다 발언. 2002년 대한민국과 일본이 공동으로 주최한 월드컵에서 비디오 판독 시스템인 VAR가 유의미한 역할을 했던 순간부터 이야기를 시작해보려 한다. 그 이후로 시간이 흘러도 2002년 월드컵은 많은 이야기의 중심에 서 있었고 그 중에서도 이탈리아 축구계에서 탄생한 전설적인 인물인 프란체스코 토티, 현재 47세, 가 그 당시 이탈리아가 대한민국에 패배한 것에 대해 다시 한번 참담함과 부당함을 강조하였다. 이는 그가 최근에 일본 언론과 진행한 인터뷰를 통해 나타난 내용이었다. 스포츠 전문 매체 중 하나인 풋볼존은 25일 프란체스코 토티와의 인터뷰를 진행하였고 그 내용을 상세히 기사화하여 대중에게 발표하였다. 프란체스코 토티는 스웨덴의 권위 있는 브랜드 앰버서더로서 활동하고 있었고 그의 일본 방문은 도쿄에 위치한 한 행사 참석 이후로 이루어졌다. 프란체스코 토티는 일본에서의 체류는 내 인생에서 잊을 수 없는 아름다운 경험이었다. 특히나 이탈리아 음식을 자유롭게 즐길 수 있었던 점이 무척 만족스러웠다. 음식의 퀄리티는 일류 수준이었고 그 맛 또한 훌륭했다 라는 말로 도쿄 방문의 만족감을 표현하였다. 그러나 그의 이야기는 풋볼존과의 인터뷰에서 21년 전에 끝났던 한일월드컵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면서 상당 부분 민감한 정서를 드러내었다. 아마도 그는 그 당시 한국에 패해버린 경기를 회상하게 됐을 것이다. 2002년의 월드컵에서 이탈리아는 한국과의 16강전에서 타임 이내에 결정되지 않아 연장전을 치르게 되었는데 결국 안정환의 헤딩골 뗀골에 1대2로 패배하였다. 토티는 그 경기가 끝난 후 한 달이나 지난 후에도 한국에 방문했을 때 여전히 월드컵 16강전에 대한 여러 질문들을 받았다는 사실을 회고하면서 이야기하였다. 토티가 한국을 이기기 위해 필요했던 단 한 골을 대상으로 한 그의 판단을 회고하며 그는 아마도 그때 그런 말을 했었다면 지금도 그 말을 후회하고 있을 것이다 라며 성찰하였다. 그러나 토티는 풋볼존과의 인터뷰에서 당시 VAR 시스템이 도입되었다면 경기의 최종 결과가 완전히 달라질 수도 있었다 라고 분명히 언급하였다.
이위의 스포츠 전문 매체에서는 당시 이탈리아는 골 상황에서 의심스러운 오프사이드 판정으로 인해 골이 취소되었고 이로 인해 전 세계적으로 충돌이 일어났다라고 보도하였다. 그리고 토티에게 당시 VAR 테크놀로지의 적용이 이루어졌다면 이탈리아는 어디까지 진출할 수 있었을까? 라는 질문을 던지며 이야기를 이었다. 이에 대해 토티는 다음과 같이 답하였다. 당시 우리가 힘 부족이었다는 이야기는 전혀 사실이 아니다. 만약 우리가 한국전에서 이겼다면 결승전에 진출했을 것이고 그 뒤로 역사가 바뀌었을 것이다. 즉, 우리는 우승할 수 있었을 것이다. 게다가 당신이 말한 것 외에도 당시에 존재했더라면 VAR는 완전히 다른 결과를 만들어냈을 것이다. 프란체스코 토티의 프로 축구 선수로서의 경력은 에즈로마에서의 활동부터 시작하여 2006년 독일 월드컵에서 이탈리아의 우승을 이끈 모든 주요 성과들로 이어졌다. 그의 전성기 동안에는 한일 월드컵에서의 실패라는 불운이 있었지만 그 이후로 그의 축구에 대한 열정은 그를 지속적인 성공으로 이끌었다. 그러나 토티와 함께 파울로 말디니, 이탈리아, 호나우지뉴, 브라질 등 같은 전설적인 축구 선수들이 참가하려고 했던 레전드 올스타전은 주요 후원사들이 결여되면서 취소되었고 이 밖에도 여러 가지 복합적인 이유로 인해 이루어지지 못했다. 토티는 말디니, 안정환, 최진철 등의 선수들과 함께 경기와 관련된 기자회견에 참여하였고 이 이벤트를 통해 그의 축구 생활에 대한 가치와 생각을 다시 한번 공유하였다. 이것은 축구 팬들에게는 잊지 못할 특별한 추억으로 남았을 것이다. 우리 뉴스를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서 우리를 지원해주세요.